안녕. 여기는 이제 산토리니의 원래 sunset point라고 나왔던 곳이에요. 이제 저기 뭐 선박들도 보이고, 이제 여기, 그래 여기 맞네. 여기가 이제 구글에서 sunset 치면은 나오는 곳인데 뭐 리뷰도 4,000개 되니까 이게 맞겠죠? 다 데이터가 안 돼서 뭐 확인을 못 하긴 하는데, 하여튼 이렇게 한 바퀴 쓱 돌아보자. 바다가 이뻐가지고. 근데 마침 또 바다가 안 나오는데 지금은 아, 당황스럽구만. 아, 그리고 이거 표지판 여기서 뭐 대충 배가 뭐 타고 말하고 뭐 hot spring 뭐 어쩌고저쩌고 volcano hot spring 티라 매일매일 뭐 한다 뭐 그런 것 같아요. 아, 근데 그게 아닌가? 또 모르겠고 어쨌든 저는 이 길로 왔습니다. 그리고 바다가 이뻐요. 그냥 대충 카메라 찍어도 삼색이 나온 삼색이. 삼색 아니고 이색이구나. 그래, 기름자구나 저거. <laughs> 하여튼 에메랄드랑 어쨌든 뭐 깊은 심해. 와, 진짜 심해인가 보다 저기. 아, 근데 나는 솔직히 그냥 수영장 수영하기 좋은 데랑 스쿠버 다이빙 하기 좋은 데랑 좀 나뉜다고 생각해. 카부타시가 진짜 저한테 정말 좋았거든요. 갑자기 훅 떨어지니까 막 심해가 막 확 있고, 거기에서 이제 그러면 이제 바위가 있어. 바위가 이렇게 직각돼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거기에 되게 물고기가 많이 있단 말이야. 바위에 보통 붙어 있어. 바닥엔 별로 조금 아무래도 퇴적작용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이끼 같은 게 좀 없다? 아, 좀 있긴 있는 데도 있는데 뭐 어쨌든 바위에 좀 많다. 그리고 배가 오네. 내 머리가 알겠다. 오라이 오라이. 자, 어쨌든 여기까지. 안녕. 오늘 결국에는 지금 화면 안 보이는데 앞으로 돌리면 나오겠다. 앞으로 돌릴게. 지금 저래요 하늘이. 해가 안 보이겠죠? <laughs> 뭐 우르릉 쾅쾅 하는 소리도 잠깐 들린 것 같고, 쿵쾅까지는 아닌데 뭔가 우르릉 우르릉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. 저기 사람 있는 게 낚시인가 아니면 배를 기다린 건가? 배를 기다린 확률이 높겠다. 아, 어쨌든 뭐 제가 있던 곳에 아까 사람도 많더라고요. 기타 치고 놀았는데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가져줘서 조금 뭔가 좀 부끄러웠어요, 조금. <laughs> 아, 저는 이제 다시 이 계단을 올라가서 이제 버스 타러 가야죠. 아, 이게 한 시간에 한 번 했는데 지금 살짝 타이밍 못 잡을 것 같아요. 살짝 걱정되는데. 사실 이거 영상 찍는다고 살짝 타이밍 놓친 것 같기도 하고. 하여튼 빨리 가야겠다. 안녕.